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.
아, 그러면 그런 경험을 통해서 테크닉이 성기 사이즈나 이런 것보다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시겠네요?
예. 예. 저는 그 성기 사이즈가 이제 크면 크고 이제 우람하고 그러면 또 장점이 있고 좋겠죠.
예, 예, 예.
그런데 우리가 성적인 성교에 있어서 남녀가 만족하는데 성기 사이즈나 길이나 이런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.
아,
예, 적으면 적은 대로 얼마든지 우리가 애무할 때 손가락만 이렇게 넣어도 질이 막 깨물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예. 그런데 이게 무슨 뭐 꼭 길어야 되고 길이도 이 정도로 충분해요. 예.
예.
그런데 뭐 길어야만 되고 그것은 그 순간적으로 생각에 그래야만 여자가 만족을 하고 여자도 이제 뭐 큰 게 들어오면 그 순간에 조금 뭐 들어오니까 뭐 그런 생각의 차이지요. 실제 우리 그 여성의 내부의 구조는 그렇게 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.
예. 예.
아무리 적어도 만족시킬 수 있다. 예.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음,
그래서 예, 성기 그리고 예, 저 경우에는 예, 첫째 성기가 이제 성교 시에는 이제 발기가 되면 굉장히 뜨겁습니다. 예, 예, 뜨겁고 예, 지금도 뭐 이제 발기 시에 90%는 90도는 유지하고요.
예. 그렇죠. 어.
예, 예, 유지하고.
그래요? 그럼 30대인데요, 30대.
예, <laughs> 예, 예, 유지하고.
<laughs>
그리고 남자들은 거의 그 이제 그 야동을 보면 사정하면 남녀가 다 끝나는데, 예, 저는 그렇게 여자, 이제 저는 사정은 물론 안 하지만 여자가 오르가즘 느낀 다음에 이제 2차 이제 다 만족시키는데 또 이렇게 애무를 하게 되면 왜 하냐고 그럽니다.
예. 예. 예.
그럼 이것은 마무리다. 예? 디저트다. 디저트 애무다.
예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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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저트 애무다 하면서 그때 하지만 그때 오히려 더 좋아합니다.
후이도 또 충분히 하시네.
아주 좋아합니다. 예. 그래서, 예, 그러니까 시간을 끌고 싶은 대로 조정이 가능하죠. 얼마든지.
1차 성교가 끝나면은 또 섬세한 애무로 또 마무리 또 예, 후의를 해주시고.
예, 예. 디저트 애무. 예, 디저트 애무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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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때는 절대 강하게 안 하고 더 소프트하게 합니다. 왜냐하면 디저트니까.
이미 또 성감도 많이 깨어나 있기 때문에 더 섬세하게 자극할수록 더 예, 깊게 느끼겠죠.
예, 맞습니다. 예, 그럼요. 바로 깨어납니다. 예, 바로 깨어납니다. 예, 예, 예.
예.
그리고 요즘 성교하면서 이제 오일 마사지, 예, 이걸 하신 분들이 이제 있기도 하지만은 많이 안 하는 것 같은데, 이건 남녀가 쾌감을 함께 느끼는데 아주 좋습니다.
음, 음,
저는 오일을 통해서 애무하는 기법을 나름대로, 왜냐하면 이 손으로 할 때 다르고 손끝으로 할 때 다르고요.
음, 음,
손 이게 할 때 다르고 또 이렇게 할 때 다르고 주먹을 쥐고 할 때 다르고 이렇게 여기를 할 때 다 다릅니다.
음, 음, 예.
전부 다르게 느낍니다.
음, 음, 음,
똑같은 데라도. 예. 그래서 근데 그거는 이제 매끄러워야 되니까 그냥 맨살 때는 조금 뭐 할 수 있는데 오일 하게 되면 다 가능해요.
예.
마지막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등 같은 데는 위에서부터 그 이로 싹 이렇게 내려주면요.
예.
잘 짜릿함을 느낍니다. 아주 그냥
그렇죠.
뼈 만다 그럴까요? 그렇게 합니다.
예, 척추신경도 있고 하니까.
예, 예. 예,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편의점이 5만 개면 다 같지 않아야 성공한다는 그 편의점 그 어떤 그 운영하신 분이 편의점 5만 개면 다 같은 것이 아니라 우리 집만이 다른 편의점이어야 된다.
음, 음,
예, 말하더래요.
음,
근데 제가 들었어요. 그걸 듣고, 아, 우리가 선교할 때에도 뭐 애인이고 자주 만나요.
음, 음.
근데 만나서 뭐 없고 하고 뭐 그러지 말고 그때마다 새로운 연출해라.
같은 사람이라도 매번 새로운, 예,
예, 똑같이 연출해라. 왜냐면 어떨 때는 이제 들어와서 이제 옷 벗고 샤워하고 할 때도 있고, 샤워도 못하게 하고 바로 그냥 거기서 옷 입은 채로 계속 하면서 하나하나 정말 그 실을 벗기듯이 벗기고 할 때도 있고, 애무하는 방법도 예를 들어서 어쩔 때는 그 엉덩이 부분만 집중적으로 막 이렇게 해줄 때가 있고, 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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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오늘은 과연 어떤 아이템인가를 여자가 상상을 하고 이게 오늘은 과연 어떤 그 터치가 올 것인가 굉장히 기대를 하게 되죠.
음. 예.
예. 그러면 이제, 예, 그러면 오늘 이제 뭔가 만남 있을 때는 나름대로 뭐 대사를 시나리오를 쓴 건 아니지만 오늘은 아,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계통은 마무리해야 되겠다.
아, 계속 새로운 연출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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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오늘은 대충 즉 시간이 한 3시간 되겠다. 그럼 3시간을 어떻게 배정을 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다. 그걸 미리 다 정말 철저하게 기획을 해야 됩니다.
어,
여자는 모르죠.
오, 예, 음,
근데 그걸 남자는 그게 남자가 성이고 여자에 대한 배려고, 정말 그 성을 정말 즐길 줄 아는, 그걸 저는 한마디로 표현해서 이런 모든 것이 성의 과학이다.
음.
그러거든요. 예, 예, 과학이다.
매너리즘에 빠진 부부들이 새겨 들어야 할 그런 대목 같습니다.
예, 예. 예, 예, 맞습니다.
예,
식상에서 맨날 와가지고 뭐하고, 근데 그게 아니고요.
예,
예, 어떨 때는 그냥 오늘은 내가 딱 그래요. 오늘은 내가 애무만 하고 삽입도 안 하리라.
예, 예,
예, 결국 합니다. 하는데 <laughs> 내 마음에는 오늘은 애무만 하고 삽입 안 하리라.
예, 예,
그때 애무는 더 세밀히 터치해요. 오늘 안 하려고 생각했으니까.
예, 음,
예, 예, 그런 식으로 해서 예, 나름대로 그날 그 섹스에 대한 그 디자인을 먼저 합니다. 예, 예, 딱 해서, 예,
음. 매번 새로운 연출을 하고 또 연주를 하시네요.
예, 예, 예. 예, 예. 그러니까 이제 아끼는 갈대 연주 방법은 항상 개발해서 예, 달리 하는 거예요.
예, 음, 음. 여성들이 뭐 슬슬 녹겠네요.
<laughs> 예, 그래서 이제 저는 참 선천적으로 좋은 심성을 타고났다.
<laughs> 예, 예,
왜냐면 미운 여자가 없고, 미운 여자가 없고, 미우면 미운 대로 그분의 장점, 응?
예,
저는 미우면 남자들이 쳐다나 보겠나. 그래서 더 사랑스럽고, 그런 것들이 다 교감이 돼요.
예,
교감이.
어, 어,
예.
여자한테 이쁘면 남자들은 그냥 혹해가지고 확 이러는데, 그게 아니고 이쁘면, 와, 이쁘네. 그러면서. 나름대로 또 좀 낮추고 보고 뭐하고. 그래서 나이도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성이라는 게 여자들도 개발하면 80이 얼마든지 가능하다. 근데 그런 성을 60에 50에 문 닫아버리고, 이제는 뭐 우리는 늦고 안 되고, 제일 중요한 것은 성이 건강하면 병이 안 옵니다.
어, 예, 예. 병이 안 오죠.
병이 안 옵니다.
예.
그러면요, 국가의 그 의료비도 많이 절약이 됩니다.
음,
솔직히. <laughs> 아니, 정말 건강한데 요양원 갈 필요 없고요. 건강하고, 행복하고.
음. 그래서 제가 항상 9988 복상사를 얘기하는데 그게 가능하다고 확신하시겠네요.
예. 예, 예, 예. 예, 예. 그렇습니다.
예.
예, 그렇게 해야 돼요. 그거는 남자와 여자의 그 노력에 달려있고, 가장 또 중요한 하나는 우리나라 여자들이 이 성에 대한 그 터부시하는 그 도덕의 얽매임, 유교의 얽매임, 이걸 깨뜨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.
음. 도덕관념. 음.
그걸 깨뜨려야 됩니다.
음.